따라합시다. 먼저 전도, 그리고 땡땡땡. 먼저 전도, 그리고 땡땡땡. 예, 평생 잊어버리지 않는 제목이 되라고. 오늘 본문을 보니까 예수님께서 나는 이 일을 위해서 왔다 그랬습니다. 예수님은 이 마을 저 마을 가서 전도하고 회당에 가서 전도하고 전도가 삶의 전체였습니다. 그러면서 어디 또 다른 마을로 한번 가볼까? 거기서도 전도했다 그랬어요. 이를 위해서 왔노라. 예수님이 오신 목적이 분명히 정해져 있습니다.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영혼 구원을 위해서 전도하려고 예수님이 오셨다 그랬습니다. 자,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여러분 주보에는 이십삼 절인데 삼십삼 절 읽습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세상 사람들은 뭘 먹을까, 뭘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평생 그러고 살아요. 이방 사람들은 다 그렇게 삽니다. 그러다가 죽으면 지옥이에요. 바로 이 말씀이 나오기 전에 예수님이 지금 산상수훈에서 그 말씀을 하셔요. 들의 백합화를 봐라, 공중의 새를 봐라. 하나님이 다 먹이고 입히냐. 너희들은 세상 사람들처럼 살면 안 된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순서를 정합니다. 우선순위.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의 의를 위해서 먼저 그렇게 살아라. 세상 사람들은 다 하나님 없이 살기 때문에 마귀의 나라가 다 정복되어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전부 다 마귀의 권세 아래 다 있다가 마귀의 통치, 통치 아래 있다가 살던 사람들이 예수님 만나서 예수님의 통치를 받잖아요. 하나님의 통치를 받잖아요. 그게 하나님의 나라예요. 결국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 하나님의 의도 이루어지는 겁니다. 하나님의 선한 뜻이 나타나는 거예요. 알고 보면 이 말씀 전체 뜻도 오직 전도라는 거예요. 오직 먼저 전도의 우선순위를 두라. 그리하면 세상 사람들이 뭐 이것 가질라 저것 가질라 하는 거 걱정하지 마라. 내가 다 더해 주시리라. 할렐루야.
순서를 아셔야 돼. 그 순서가 뭐냐? 먼저 전도, 그리고 땡땡이에요. 우리는 계시록 공부 끝나고, 아, 내가 일 부 때 사도행전을 보따리에 싸놓은 거 있는데 그걸 갖고 와서 보여준다 했는데 이 부 때는 이 부 사도행 그리고 계시록 끝나고 사도행전을 긴 시간 동안 강의했죠. 일 장, 일 장 일 절부터 끝절까지 했잖아요. 사도행전 전체가 다 뭐예요? 전도행전이에요. 사도행전을 음? 즙틀에 넣어가지고 짜면 두 방울 전도라고 떨어져요. 그리고 구약의 계시록이라고 하는 다니엘서를 우리가 공부했습니다. 어려운 부분을. 그리고 지금 현재 진행 중에 있는 것은 예수님의 비유풀이입니다. 예수님 비유풀이. 신천지가 비유를 엉터리같이 풀어요. 그러니까 기존 교회 성도들이 그냥 문자적으로만 읽고 읽었던 그런 말들을 너무 우화적으로 설명을 하니까 본문하고 떨어져 있는 이단의 교리를 넣어서 그들을 합, 그들의 교리가 합법적인 것으로 이해가 되도록 그들을 유혹하는 비유풀이거든요. 그러니까 일반 기존 성도들이 그런 데 가가지고 신천지의 비유풀이에 가서 보면 와, 우리 한 번도 안, 한 번도 안 들었는데 하면서 빠져요. 그 잘못된 그런 사탕을 발라서 미혹해가는 영인데도 영분별이 없는 사람들은 다 그리 빨려 들어갑니다. 그래서 새벽 시간마다 정말 예수님의 비유 하나하나를 지금 배우고 있어요. 그러던 중에 지금 주일을 만난 거예요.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하나님의 나라는 이와 같다 하면서 예수님이 자라나는 씨의 비유를 지금 마가복음 사 장 이십팔 절 시작. 땅이 스스로 열매를 맺되 처음에는 싹이요 다음에는 이삭이요 그 다음에는 이삭의 충실한 곡식이라. 아멘. 처음에는 싹이요 그랬습니다. 싹은 바로 푸르름의 풀 그런 뜻입니다. 그러면서 원문을 보면 생명, 생기 그런 뜻이 있어요. 생명, 생기. 그리고 땅은 바로 이스라엘을 말합니다. 또 이스라엘 백성들 안에 복음을 받아들이는 심령들을 말해요. 그리고 씨, 본문에는 안 나왔지만 바로 윗절 윗절 보면은 씨가 나와. 이 씨는 예수님의 생명의 복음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생명의 빛이 되신, 구원의 빛이 되신 그분이 오셔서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을 심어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게 될 것이라는 것을 이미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을 해놓습니다. 그런데 그 이사야 선지자의 예언대로 예수님이 오셔서 하셔요. 스불론 땅, 또 납달리 땅, 요단강 해변길, 이방의 갈릴리여. 그러면서 예수님이 구원의 빛으로 그 땅에 임함으로 말미암아 생명의 복음이 심겨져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 구원을 얻게 되는 그 시작점이 바로 새싹이요. 그래서 여기에 싹이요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의 초림 사역을 말하는 겁니다. 구원의 빛이 되시는 그분이 이 땅에 오신다는 겁니다. 어두운 땅. 그래서 땅은 사망의 땅, 그, 그 사망의 그늘에 놓인 땅, 죽음의 땅, 멸망의 땅. 그런데 예수님의 구원의 빛이 비쳐서 그 빛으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들이 다시 태어나고 구원받게 될 거다고 하는 놀라운 비밀이 바로 싹이요라고 하는 말씀 안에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생명의 빛이 이스라엘 땅에 비춰지고 그 이스라엘 땅에서 복음이 심겨지고 그러면서 계속해서 우리나라 조선 땅에도 어두운 조선 땅, 멸망의 땅이었지만은 생명의 빛이 비치고 또 순천에 여러분이 살고 있는 고향, 섬이든 또 시골이든 생명의 빛이 비쳐서 저와 여러분이 예수를 믿고 하나님 자녀가 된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총정리를 하면은 처음은 싹이요라고 하는 예수님 초림 사역을 말하는 겁니다. 따라합시다. 예수님의 초림 사역. 예수님의 초림 사역을 말하는. 그 다음은 이삭이요 그랬잖아요. 그 다음은 이삭이요. 이삭이라고 하는 말은 옥수수 열매, 또 뭐 보리, 이삭, 옥수수 열매 뭐 그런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런데 더 자세한 것은 꽃이 피고 열매가 맺어지는 것을 이삭이라 그래요. 꽃이 피고 열매가 맺어지는 이삭. 그걸 그 다음은 이삭이요. 이 그 다음은 이삭이요라고 하는 말은 세계 선교가 이루어진다는 말씀입니다. 따라합시다. 세계 선교.
하나님의 말씀이 심겨져서 빛이 되신 예수님이 어두운 땅에 오시는 그 첫 싹, 싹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그 복음은 자꾸 자라고 자라고 자라서 번지고 번져져서 결국은 전 세계가 다 싹에서 자라가지고 꽃이 피고 딱 그 알곡으로 가득 차듯이 전 세계에 이스라엘 민족으로부터 시작해서 결국은 전 세계에 복음이 다 전해진다고 하는 세계 선교에 대한 말씀이 그 다음은 이삭이요라는 말씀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셔요. 왜 그러냐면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보배로운 피가 아니면 우리 죄를 용서할 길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 고통의 십자가를 지셔요. 그리고 십자가로 끝나가 죽음으로 끝나버리고 무덤에서 살아나지 못하면 십자가의 죽음도 헛되지 않아요. 그래서 예수님은 다시 삼 일 만에 부활하셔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 예수님의 부활은 다 우리를 위한 거예요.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고 나를 위해서 구원을 완성하기 위해서 부활하셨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나를 위해서 죽으신 십자가의 사건, 나를 위해서 부활하신 부활, 십자가와 부활이 전해질 때에 복음이 전달되는 거예요. 이 복음을 예수님이 이루신 겁니다. 그러면서 이 복음을 누구에게 주느냐? 제자들에게 줘요. 그러면서 예수님이 명령합니다. 온 천하에 다니며 복음을 전하라 그랬습니다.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하라. 그런데 제자들이 그걸 할 수가 있어요? 예수님이 아셨죠. 아, 사람의 힘으로 안 되구나. 성령으로만이 이게 가능하구나. 그래서 제자들에게 돕는 영, 예수님의 영, 성령님을 보내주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십 일 만에 마가다락방에 모여서 뜨겁게 성령 충만을 사모하며 기도하는 그들에게 큰 불이 임했죠. 그래서 성령의 충만을 받은 제자들과 또 초대교회 성도들이 불이 되어가지고 열심히 전도하고 그러면서 전 세계로 복음이 전해져서 오늘 우리에게까지 다 전달이 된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도 그랬어요. 내가 언제 오느냐? 온 천하에 내 복음이 다 전해지면 그때 오겠다. 땅끝까지 복음이 전해지면 그때 예수님이 오신대.
성서공회 이야기 들어보면 지금 웬만한 부족까지도 다 성경이 번역이 돼가지고 다 세계 선교지마다 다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몰랐다라고 핑계를 댈 수 없을 정도로 뭐 우리나라는 말할 것도 없고 마을 시골 저 어촌에까지도 다 십자가가 서 있고 이제 뭐 예수님 몰랐다 핑계할 수 없습니다. 지금 계속해서 선교사님들이 복음을 전하고 아주 미 종족 그런 데까지 찾아가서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곧 이제 곡식이 찰 대로 다 찰 거예요. 그 부분이 뒷부분에 나와요. 그래서 복음이 전해지되 성령으로 전해지는 복음만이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겁니다. 따라합시다. 성령으로 복음이 전해져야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의 나라다. 예, 우리 힘으로 안 돼요. 성령 충만함으로 복음을 전할 때만이 바르게 복음을 전한 거고 그곳에 하나님의 나라, 그곳에 구원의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자, 마지막 부분 정리합니다. 싹이요라고 하는 말은 예수님의 초림사역을 말하는 거예요. 다른 건 잊어버려도 예수님의 초림사역. 이삭이요, 그 말은 뭐라고요? 세계 선교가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 세 번째, 그 다음에는 이삭의 충실한 곡식이라 그랬습니다. 여기 충실하는 말이 플레레네, 플레레네라는 말이에요. 이게 뭐냐면은 완전한 뜻, 가득 찬, 충만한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열매가 맺혀져 있는 이삭의 곡식이 이제 탁 해서 무르익어서 완전한 상태, 딱 그때가 된다. 말씀을 올려놔야 돼요. 딱 그때가 충실한 곡식이라. 그러면은 그 다음 단계, 이렇게 충실한 곡식이 되면 어떻게 되느냐? 십구 절 시작. 열매가 익으면 곧 낫을 대나니 이는 추수 때가 이르렀습니다. 아멘. 충실한 곡식이 되면 열매가 딱 익으면 이제 아, 이 정도 됐다 그러면 바로 낫을 대는 거예요. 이 말은 예수님의 재림을 말해요. 따라서 예수님의 재림. 예수님의 재림이 되면은 곡식을 거둡니다. 그래서 알곡 신자들은 천국으로 가요.
그 다음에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은 심판을 받아 지옥에 떨어집니다. 그래서 구원과 심판이 재림의 때 일어나요. 먼저는 구원받을 사람들을 구원시키고 나머지 불신자들은 전부 심판을 받아. 재림 안에 뭐가 뭐가 있다? 구원과 심판이다. 그래서 구체적으로 계시록 사 장에 보면 곡식을 먼저 거두어요. 곡식. 그건 알곡 신자들, 믿음의 사람들을 말해요. 그 다음에 포도송이를 집들에 넣고 짜버립니다. 이건 심판을 말해요. 불신자들의 심판. 포도송이가 좋은 의미가 보이지만은 이 계시록 사 장에서는 어, 곡식은 구원받는 백성을 말하고 포도송이는 멸망받을 불신자들을 상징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재림하면 두 가지 사건이 일어나요. 구원받을 사람은 천국, 지옥 갈 사람은 지옥으로 심판이 이루어져요. 그래서 오늘 어, 세 가지를 우리가 이 자라나는 씨의 비유, 예수님의 비유가 처음에는 뭐요 그랬어요? 싹이요. 그 말은 예수님의 뭐라고요? 초림사역. 예. 그 다음에 뭐라고요? 이삭. 이삭. 이삭은 뭐라고요? 세계 선교를 이룬다. 세계 선교 이룸. 그 다음에 뭐라고요? 충실한 곡식이 되면 무엇을 된다? 낫을 된다. 이것은 재림을 말해요. 재림. 예수님의 재림. 그러니까 재림 때는 뭐가 뭐가 일어난다? 구원받을 사람, 에? 구원시키고, 심판할 사람, 지옥 보낼 사람 지옥 보내는 이런 일이 일어나요. 그래서 예수님이 오셔서 처음 초림 사역부터 다시 오실 예수님 재림까지가 이 짧은 자라나는 씨의 비유 안에 다 들어있는 거예요. 우리가 본문을 읽었잖아요. 에? 나는 전도를 위해서 왔다. 예수님 전도 목적이 딱 전도가 나왔잖아요. 너희는 먼저 그 나라와 의를 구하라. 전도 딱 나왔잖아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그대로 전도예요. 영원구원, 영원구원. 그래서 어두운 땅에 빛으로 예수님이 오신 거예요. 그러면서 공생애가 시작되고 제자들을 선택하고, 그런데 제자들에게 온 천하에 다니면서 복음을 전해서 이 세계 선교의 꿈을 반드시 이루어야 되는데 이 제자들 힘으로 안 돼요. 그래서 십자가와 부활의 이 복음을 모든 세계 만민에게 알게 하려면은 반드시 큰 불이 하나 와야 돼. 그 불이 뭐다고요? 우리가 계속 불이 임하네 찬양하죠. 그 성령 충만, 성령 충만, 성령 충만.
성령 충만. 그래서 여기에 세계 선교가 이루는 이 모든 것도 알고 보면 전도잖아요. 전도. 전도를 열심히 해서 전 세계 모든 인류가 복음을 듣고 구원받을 사람은 구원받도록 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전도예요, 전도. 전도 이야기. 전도로 시작해서 전도 이야기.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은 예수님을 믿었다 그러면은 성령 충만이 그 다음 있어야 돼요. 성령 충만. 그리고 성령 충만이 되면은 자동으로 연결된 것이 뭐냐면 전도예요. 전도. 네, 전도. 불신자다. 불신자가 하나 있었다. 예수를 믿으면, 딱 예수를 믿으면 그 다음 할 일이 성령 충만. 그 다음에 전도. 누구든지 예수 믿었다. 성령 충만, 전도. 이렇게 돼요. 그래서 여러분에까지 지금 복음이 온 것은 이런 사람들 때문에 여러분이 예수님을 믿은 거예요. 만약에 예수 믿고 끝! 나만 천국 가야 돼. 그러면 절대로 저와 여러분은 예수 못 믿어요. 왜 저와 여러분이 예수를 믿었느냐? 이런 사람들 때 예수 믿고 성령 충만 전도, 예수 믿고 성령 충만 전도, 예수 믿고 성령 충만 전도. 이렇게 해서 살아가는 거예요. 삶을. 제일 멋지게 인생을 사는 거예요. 그러다가 어느 날 예수님이 딱 공중재림 하신다, 오신다. 그러면 이 모든 것이 끝이야, 이제. 다 마무리돼요. 그래서 천국 갈 사람 천국, 지옥 갈 사람 지옥 갈 딱 끝나버려요. 근데 예수만 믿었지 성령 충만 안 해. 성령 충만 안 하면 전도도 안 해. 여기에 머물러 있으면 큰일 난다 그 말입니다. 이건 예수를 잘못 믿는 거예요. 반드시 지금까지 제대로 예수 믿는 사람들은 다 예수 믿고 성령 충만 전도, 전도가 아니면 안 돼. 전도. 전도예요, 전도. 그래서 먼저 오늘 설교 제목이 뭐예요? 전도예요, 전도. 그리고 나머지 하는 거지 나머지 하고 전도한 거 아니에요. 전도를 먼저 해야 하고 그 다음에 따라붙는 것이 전도를 해서 모든 것, 모든 거 다 예배고 기도고 전, 뭐, 뭐 봉사고 다 전도를 위해서. 오늘 예배 왜 드린 줄 아세요? 목적이 뭐예요? 전도하기 위해서. 여러분이 막 저녁마다 나와 새벽 기도하는 이유는 뭐예요? 전도하기 위해서. 여러분 직장 가서 열심히 돈 버는 이유가 뭐예요? 전도하기 위해서. 돈 열심히 하고 전도용품 사고 막 전도하는 일에 어, 식사도 사고 막 이런 일을 하려고 열심히 가서 돈 벌잖아요. 목적이 오직 전도, 전도. 이렇게 살아야 돼. 할렐루야. 그렇게 이제 이걸 딱 알고 계시고, 오늘 우리 보세요. 우리가 죄악의 물에 물결에, 그래서 성경에 죽었던 너희를 그래요. 과거 완료입니다. 죽었던 너희를. 여러분이 조금 생명이 있어하고 나 좀 살려주세요 하고 예수님이 야 너 불쌍하다고 건져준 줄 아는데 천만에 성경에 보면 죽었던 너희를 과거 완료예요. 과거 완료. 완전히 우리는 이제 죄로 말미암아 심판이 정해져 버려서 지옥 갈 사람으로 이미 저와 여러분은 사형 선고를 받은 사람이요. 죽었던 너희를 살렸다고 말이에요. 할렐루야. 예수님이 오셔가지고 우리를 건져가지고 예수님이 십자가 피로 건져주셨어요. 그러고 예수님이 말하는 거예요. 이제 나 좀 자랑해라. 나는 너를 위해서 피 흘렸고 나는 너를 위해서 이렇게 희생했건만 너 나 좀 시간 좀 줄래? 그러면 나 시간 안 돼. 나 좀 위해서 한 시간 자랑 좀 해. 가서 거리에 가서 예수님 십자가 부활 좀 자랑 좀 해. 아니 나 못해요. 나 못해. 이 말이나 되냐고 말. 십자가 은혜를 못 깨달은 사람이지. 그러니까 찬송가를 여러분이 그냥 부르면 안 되고 오백오 장 한번 봐봐요. 다 복음이 담겨 있는 게 찬송가입니다. 오백오 장. 온 세상 위하여 뭐라고요? 나 복음 전하리. 만백성 모두 나와서 주 말씀 들어라. 죄중에 빠져서 헤매는 자들아 주의 음성 듣고서 너 구원받아라. 이 절 온 세상 위하여 이 복음 전하리. 십자가와 부활의 이 복음 전하리. 저 해인, 죄인 회개하고 주 예수 믿어라. 이 세상 구하려 주 돌아가신 것. 우리 예수님이 우리를 구하려고 십자가에 죽으셨다고 말이에요. 그 사랑을 우리가 다 입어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천국 갈 사람이 되었잖아요. 그러면 우리를 위해서 죽으신 그분 우리가 증거해야 돼. 그런데 여기 뭐라고 했어요? 나 증거하지 않으면 그 사랑 모르리 그랬어요. 여러분이 진짜 예수님을 자랑하고 삶 속에서 예수 믿으세요. 예수님은 우리 위해서 십자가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이걸 증거하지 않으면은 예수님의 사랑을 모르리. 이렇게 세상에 십자가에서 모든 고난을 다 이겨내서 우리를 건져줬는데 예수님을 자랑하지 않는다. 내가 시간이 없다. 뭐 한다. 전도 못하겠다. 말도 안 된다. 여러분, 내가 여러분 이 좋은 이야기를 해줬는데도 들을 귀가 없어서 못 듣고 그냥 땅에 그림자에만 속고 살다가 이십, 삼십 년 지나서 칠십, 팔십 년 지나서 여러분이 주님 앞에 섰을 때 아, 내가 참 세상을 헛살았구나 그런 후회가 되면 어찌 되겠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살면서 옆에 사람들 그런 잘못된 신앙의 모습 보고 위로받지 말고 여러분들 신앙생활이 항상 성경적 신앙생활로 가면 제일 좋아요. 오늘 그 흐름을 정말 잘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항상 아, 전도가 먼저구나. 항상.